갑자기 알게 된 사람들한테는 사실 크게 상처를 받진 않았는데 기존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한테 오히려 더 상처가 되더라고요. 내가 상대방을 애초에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으면 되는 건데 나는 상대방을 안 좋게 바라보면서 상대방은 나를 순수하게만 바라보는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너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 문장을 보고 거절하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요. 수진 PD는 저를 1년 동안 봐왔잖아요. 저 되게 거절 잘하는 사람이지 않아요?
진짜 잘하세요.
<laughs> 오늘 책은 잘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2022년 8월 18일에 출간이 된 책인데 출간된 지 한 달 후에 선물을 받았거든요. 준영님 보고 계시죠? 이제는 어떤 책이든 목적을 가지고 책을 읽지만 이때 2022년만 해도 똑똑하게 책을 읽는 건 아니었어요. 이 책을 읽을 당시에는 딱히 목적은 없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교훈을 얻게 돼가지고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라 가지고 왔어요. 이 책으로 가장 크게 얻었던 거는 제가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과 태도가 굉장히 잘못되어 있었다라는 걸 깨닫게 됐거든요. 저의 이제 인간관계의 마음그릇의 크기가 달라졌던 계기다. 책을 읽기 전과 후로 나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책을 읽었을 때가 2022년 9월이었는데 그때 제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3,000명에서 2만 명으로 이제 갑자기 훅 급상승했을 때였거든요. 급상승을 하다 보니까 출판사에서도 책 홍보 요청이 되게 많이 오고 주변 인친들로부터 강의를 같이 하자, 강연을 같이 하자, 온라인 클래스를 열자 이런 제안들이 많이 오던 시기였어요. 근데 저는 그 시기가 그런 제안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생각이 내 계정이 잘 되니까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드는 거죠. 아무도 나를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실제로 그들이 정말 본심이 이용하려고 마음을 먹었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 내가 제 알리사를 이용해야겠다라고 했던 사람은 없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이용당하려고 힘들게 키운 계정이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이 갇혀가지고 되게 많이 힘들었죠. 근데 내가 그 생각에 갇혀 있는지도 모를 만큼 그때는 인지를 못했어요. 저 사람이 나를 이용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구나, 내가 이걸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조차도 몰랐던 시절.
그런 시절이 있으셨어요?
네, 있었어요. 무려 1년 반 전밖에 안 됐는데 그랬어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완전히 바뀌게 된 문장이 있는데 그 문장이 69페이지에 나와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어려웠던 또 다른 이유는 상대가 나를 이용한다는 피해의식 때문이었다. 나는 순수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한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 것 같다는 생각에 일방적인 배신감을 느낀 적도 많았다 라는 문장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팔로워가 3,000일 때랑 2만일 때랑 겉으로 보여지는 숫자도 다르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까지 달라지니까 갑자기 알게 된 사람들한테는 사실 크게 상처를 받진 않았는데 기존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한테 오히려 더 상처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어이없는 생각들인데 그때 당시에 인스타그램으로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한테 그렇게 상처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진심으로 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저를 알리사라는 그 자체로 바라봐줬으면 좋겠는데 약간 얘 얘 갑자기 급상승하네, 인플루언서 뭐 이런 식으로 대하니까 나한테 올라타려고 하나? 이런 생각들이 되게 강해졌었어요. 또 결정적인 거는 예전에는 출판사에서 서평단 이벤트 같은 거 하면은 지원해도 떨어지고 이랬거든요. 근데 2만 팔로워가 넘으니까 저희 책 좀 홍보해주세요 하면서 막 먼저 공짜로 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감당하기도 힘들고 주변에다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들었던 얘기가 이제 정당한 대가를 요구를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처음에는 이제 10만 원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아, 너 10만 원 줄 가치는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출판사에서 우리가 유료로 진행할 거면 다른 사람한테 연락하지 왜 너한테 연락하겠냐 대놓고 말씀하셨던 출판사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아, 내 계정을 무료 광고 수단으로 이용을 하려나 보다 이런 생각들도 되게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극단적으로 이 계정을 그냥 없애버릴까? 누구 좋으라고 이 계정을 운영하지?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그때는 마음이 되게 단단하지 못했고 근본적으로 내가 이 계정을 왜 운영하는지 why에 대해서도 자꾸 까먹고 그거를 딱 잡지를 못하고 있었던 시기였어요. 근데 69페이지 그 아까 말했던 문장 밑에 이런 말이 나와요. 달리 생각해보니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건 뿌듯한 일이었다. 내가 필요한 사람이 되고 그로써 나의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생각하니 모든 게 편해졌다. 내가 도울 수 있는 능력이 되거나 혹은 내가 기꺼이 도와줄 거라고 기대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굳이 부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나? 라는 구절에서 제 머리를 한 대 이렇게 맞은 느낌이었고 저를 혼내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너 왜 굳이 부정적으로 생각해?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저라는 사람을 굉장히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갑자기 제가 막 엄청 부끄러워지고 나 엄청 찌질했구나, 완전 밴댕이 소갈딱지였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 한편으로는 영향력이 생긴 일 자체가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그럼 내가 이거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어떻게 활용할까를 고민해야지 왜 부정적인 쪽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이런 것도 반성을 하게 된 거죠. 아마 누구든 이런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효진 PD도 그런 적 있지 않아요? 누군가 나를 이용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
저는 아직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사람을 만날 때 제가 좀 순수하게 보거든요. 그 사람한테 어떤 이득을 가져가지, 저 사람한테 무엇을 얻어내지 이런 생각보다는 순수하게 그 사람 자체를 바라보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상대방도 저를 그렇게 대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다른 사람이 나를 이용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은 잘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정확한 게 뭐냐면 저는 반대로 내가 다른 사람을 저 사람이 날 이용하려고 하나라고 바라보니까 내가 힘든 거잖아요. 근데 효진 PD처럼 아예 내가 상대방을 애초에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으면 되는 건데 나는 상대방을 안 좋게 바라보면서 상대방은 나를 순수하게만 바라보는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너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효진 PD의 태도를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지침도 같이 알려주거든요. 그 요구가 무리하다면 내 쪽에서 거절하면 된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 문장을 보고 거절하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요. 효진 PD는 저를 1년 동안 봐왔잖아요. 저 되게 거절 잘하는 사람이지 않아요?
진짜 잘하세요.
<laughs> 근데 저도 거절을 진짜 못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안 믿겨요.
그죠?
네.
왜냐면 거절하는 것 자체가 되게 죄책감이 많이 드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잘 거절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언가 제안을 받았을 때 이 일을 승낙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내가 그거를 해결할 시간과 에너지가 있는지 그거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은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나한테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는 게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내 상황에 이게 맞는 건가를 잘 판단하셔야 돼요. 진짜 말 그대로 봉사야. 우리가 봉사활동을 갔어. 그럼 봉사라는 목적을 가지고 행하는 거기 때문에 나한테 특별한 이득이 없어도 뿌듯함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체력도 딸리는데 이득 보는 건 하나도 없이 누군가를 도와주기만 해. 그럼 오히려 내가 엄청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그 상대방도 괜히 미워하게 되고.
호구처럼 행동하지 말라고 그런 뜻이네요.
<laughs> 맞아요. 호구가 되지 말자. <laughs> 두 번째는 조금이라도 여유가 없거나 이 일을 함으로써 마음이 불편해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무조건 거절하셔야 돼요. 내 느낌이 맞는 거예요. 세 번째는 죄책감을 갖지 않아야 해요. 근데 이거는 무언가를 거절했을 때 상대방한테 죄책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건 그냥 우리의 본능이에요. 우리 뇌가 그렇게 생겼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드는 감정이다 라고 받아들이고 넘어가면 돼요. 이게 너무 찝찝하고 내가 상대방한테 미움받을까 봐 무섭잖아요. 그러면 1대1로 대화를 하면 돼요. 오해가 생기지 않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사실 거절할 일도 줄어들더라고요.
왜 줄어드나요?
이제 부탁을 안 해. <laughs> 거절할 거 아니까.
주변 사람들도 이제 그걸 알게 돼요.
맞아요. 아까 호구 얘기 나왔잖아요. 사실 계속 호구처럼 굴면 얘는 호구야. 계속 부탁해도 돼. 너무 당연하게 돼버려요. 거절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고 계속 하다 보면은 더 이상 <laughs> 거절할 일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저는 이제 이 책을 읽고 실천 독서를 하면서 저만의 기준을 만들었어요. 네 가지 기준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출판사로부터 광고를 받지 않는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협찬 진행 안 했거든요. 돈을 준다 그래도 다 거절을 하고 있어요. 100% 안 해요는 아니지만 책은 웬만하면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해서 직접 읽은 책만 피드에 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협업을 무조건 수락하지 않는 거예요. 요거는 협업을 하다 보니까 생긴 기준이기도 한데, 협업이라는 게 그 사람과 사람의 관계로 나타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내가 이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함으로써 브랜딩의 연장선이었어요. 나와 이 사람을 같이 엮어서 떠올리는 그런 게 되게 강하다는 걸 느끼고, 협업도 되게 조심해야 하는 거구나, 신중해야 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도 깨닫게 됐고, 세 번째는 만남에 무조건 참석을 하지 않는 건데, 제가 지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초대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어떤 모임에 와라 이런 것들. 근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인플루언서 협회라는 거에 속해져 있는데 협회에서 진행하는 행사가 아니고는 다른 데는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 기준 자체가 인맥 관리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고 제가 마음에 우러나서 가고 싶은 거 아니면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신뢰 관계가 쌓이기 전에는 1대1로 만나지 않는다 라는 건데, 요것도 제가 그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막 늘어나기 전에는 팔로워가 몇 명 없으니까 만나달라고 하면 다 만나고 했었거든요. 근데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나가서 돈 쓰고 시간 쓰고 에너지 쓰고 부정적인 얘기를 약간 사오는 느낌이었어요. 얻어가는 게 하나도 없어. 이제는 신뢰관계가 쌓이지 않으면 만나지 말아야겠다, 요것도 있고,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수용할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만나지 말아야겠다 라는 기준이 명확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효진 PD도 이제 알겠지만 제가 사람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절을 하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저는 아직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책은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에세이라서 읽기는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내용 자체가 굉장히 많은 교훈들을 담고 있어서 저는 좋았다라는 거고,
이 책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해 주시고 싶으세요?
우선은 초반에 얘기했던 너무 주관적인 나만의 기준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약간 인지를 해야 돼요. 내가 사람을 잘못 바라보고 있구나, 이런 걸 고치고 싶다 라고 인지하는 사람이 읽으면 좋고, 또는 사람들의 관계에서 상처를 많이 받는 사람, 다른 사람한테 미움받는 게 어려운 사람, 아니면 인맥 관리에 엄청 많은 신경을 쓰는 사람, 내가 여기에 포함이 된다 라고 하면은 이 책을 한 번씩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마음에 들어오는 구절이 있다 그러면 그걸로 실천 독서를 해서 삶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실천 독서는 여기까지. 끝!